최종회 죽음의 주인공 정체에 대해 얘기할게요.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려요. 이번 회차는 레전드 그 잡채, 민도혁 언제까지 속을 거냐고 자꾸 당하기만 해서 아주 보면서 분통 터지다가 이제 다 죽여버리겠다고 나섰으니 도혁아 응징하자. 복수에 불타는 민도혁의 눈빛질이니 연기 정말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 올해 연기대상에서 배우 이준이 꼭 상 하나 탔으면 좋겠다고 초대박 나서 꽃길만 쭉 걸었으면 한다며 민도혁 그 자체인 이준 배우를 응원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네요. 결국 최종의 민도혁이 K에게 피해 응징을 하면서 가짜에게 복수하는 진짜의 맹활약으로 반전키를 쥔 가장 결정적인 역할입니다. 도혁아 그래. 반드시 심준석을 응징해줘. 아니 벌써 다음 회가 최종회인데 막상 마지막 회라니 너무 아쉽고 그러면서도 예고편 보니 겁나 기대되잖아요. 이휘소 강기탁 한몬의 민도혁 죽음 없이 끝까지 같이 갔으면 좋겠고 이제 강기탁과 이휘소를 찾는 일만 남았는데 금나이가 매튜리를 배신하면서 민도혁, 강기탁, 이휘소, 양진모, 한몬의 다섯이 모여서 복수하는 그림을 보여줘야죠. 또라이와 짭단테 두 사람 물고 뜯고 싸우는 것 너무 웃긴 것 아닌가요? 펜트하우스 막장 전개가 줄줄이 생각도 나고 간만에 사이다 엔딩으로 속이 다 시원하네요. 금나이 왕년에 하이킥 날린 실력 나오는데 진짜 제대로 웃겨줬으니 펜트하우스 땐 작가가 유심칩 먹방을 시키고 이젠 급소 차버리기 시전으로 모두를 웃게 하네요. 심용 회장은 민도혁이 내 친자가 맞긴 맞냐니 구강재 비서를 믿는 게 더 웃겼는데요. 구비서 확 때리고 싶으니 심 회장은 구비서를 아직도 믿고 앉았나요? 무슨 유전자 검사를 저딴 식으로 하고 심 회장은 자기 무덤 자기가 팠으니 저 구비서 입장에선 얼마나 웃길까요? 민도혁은 친아버지와의 첫 만남이 개막장이니 구비서가 민도혁을 들고 엎어치기를 하질 않나 꼴불견 그 자체의 매를 벌 짓만 하더라고요. 심준석이 자기 아들이라서 뒤처리를 다 해준 건데 태어났을 때 병원에서 혈액형이 이미 다 적혀있을 텐데도 저렇게 슬쩍 바꿔치기를 할 수 있나 싶더니 구비서가 사이코패스를 키웠어요. 그러니 심준석에게는 내 생애 가장 행복한 순간, 가장 불행했던 날이라고 긴급 수혈 받다 혈액형이 들통났으니 구비서가 악의 근원이고 원흉이잖아요. 그때 그냥 심 회장이 파양을 해야 했는데 그래도 양엄마는 심준석을 자식이라고 여겼으니 진짜 보면 볼수록 열등감 쩌는 심준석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닌데 민도혁이 심준석에게 총구를 겨누면서 자기 아들 죽을까봐 뛰어든 구비서가 총에 맞아 혼수 상태에 빠져 심준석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며 인과응보가 뭔지 보여줘야죠. 넌 내 자식 아니라고 발버둥치는 코미디. 심용 회장 자택 실황 중계는 너무 비현실적이니 그놈의 딥페이크 홍보 영상인가요? 니놈이 내 아들하고 바꿔치기를 한 거냐고 노발대발 소리 지르다 혈압이 급상승하니 왜 이런 짓을 한 거냐고 소리쳐도 못 듣고 매튜리에게 아버진 진짜를 알아보지 못한다고 고생하셨어. 친아들을 살인자로 만드느라 이런 소리까지 듣게 된 건데요. 매튜리는 아직도 날 너무 모르신다고 그깟 거지 새끼들은 장난감 신경도 안 쓴다면서 내가 진짜 원하는 건 성찬 그룹이라고 처음부터 성찬은 내 거였다며 심용 회장이 성찬을 너 같은 미치광이한테 내줄 수 없다고 소리칠 때는 순간 심 회장 죽는 줄 알았네요.
마지막 회 죽는 사람은 심용 회장이 되면서 합병증으로 세상을 뜰 것 같습니다. 그렇게 친아버지를 잃은 민도혁은 더욱 이를 갈면서 가짜를 향한 복수심에 통쾌하게 응징 들어가는 거죠. 현재 9명 중에 선역이 4명 들어왔고 코미디 담당 3명의 악역은 2명이니 K는 안 죽이고 사이다 응징만 할 것 같네요. 민도혁이 매튜리를 죽이려고 노력했지만 다시 불사조처럼 살아나고 시즌2에 다시 나올 각인데 그때는 다른 얼굴로 신선하게 나와야죠. 심준석이 매튜리의 얼굴로 성형했는데 목소리도 같이 늙어버리는 클래스는 어쩔. 성형하면 젊어져야지 22년을 늙다니 노안으로 성형하는 것도 재주인데 그보다 더 파격적인 모습을 마지막 회 예고편으로 보여주면서 시즌2에 대한 기대를 한껏 올리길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